얼마 전에 엄마가 핸드폰을 바꾸셨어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원래 쓰시던 어플들에 대한 새로운 인증 같은 거를 제가 다 해드렸는데 하나둘 해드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은행 어플이 딱 하나 남아가지고 그것도 인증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 이놈이 자꾸 얼굴 인식을 못하는 거야. 그 어플의 인증이 어떤 방식이었냐면 일단 세 단계로 나눠서 인증을 진행했어요. 일 단계로는 핸드폰 인증, 이 단계로는 신분증 인증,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얼굴 인증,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에이아이가 신분증이랑 얼굴을 비교해가지고 이 얼굴 인증을 진행을 하는데 자꾸 엄마랑 신분증이랑 번갈아 가면서 보고는 동일 인물이 아니래. 맞는데 아니래. 그래가지고 물어봤어요. 어느 부위가 아닌 것 같아? 안 알려줘. 혹시 뭐 조명이 부족한 거야? 안 알려줘. 그러면 뭐 머리 스타일을 바꿔볼까? 안 알려줘. 뭐가 마음에 안 드는데 도대체. 진짜 사람이 억지를 부리면 어떻게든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서 차근차근 설득이란 걸 할 텐데 얘는 어디서부터 맞춰줘야 할지를 모르겠음 그냥. 어? 애초에 넌 눈이 어디야? 그래도 어떻게든 인증을 해야 되니까 내가 이놈 렌즈 높이에라도 맞춰보려고 최대한 온몸 비틀어보면서 조명도 바꿔보고 신분증 말고 운전면허증 사진으로 바꿔보고 각도를 바꿔보고 해도 같은 사람 아닌데? 원툴이야. 근데 이렇게 말하면 그러면 얼굴 인증 말고 다른 걸로 인증하시면 되잖아요 할 수 있는데 이게 제일 열받는 부분이에요. 다른 인증 방식이 없다는 거. 이 얼굴 인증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저녁 여섯 시 이후에 이 파트에서 막히잖아요? 그러면 아침 아홉 시까지 기다려가지고 내 개인정보를 다 준비한 다음에 고객센터에 직접 연락을 해서 뚫거나 얘 명치를 뚫어야 돼. 근데 내가 엄마한테 이걸 부탁받은 시점이 언제냐? 아홉 시야. 그래서 고객센터 사람들 다 퇴근했더라고. 그런 다음에 에이아이를 당직병으로 하나 세워둔 건데 걔가 쟤라고. 캡틴 아메리카가 왜 울트론 목을 졸랐는지 알겠다니까? 이놈은 그냥 화가 나. 아무튼 아니 얼굴 인식이 안 먹히면 다른 인증 방법을 준비해두거나 해가지고 혹시나 이번처럼 오류가 나거나 했을 때 다른 방식으로 처리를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그게 없어. 그냥 들이박아야 돼. 될 때까지. 게다가 얼굴 인증 실패하잖아요? 그럼 연달아서 얼굴 인증을 시도해볼 수 있는 것도 아니야. 일 단계로 돌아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조명이 이상해서 그런가? 싶어서 얼굴 인증 과정에서 조명 하나 바꾸려고 해도 처음으로 돌아가서 개인정보에 핸드폰 번호에 동의 다 체크하고 인증번호 기다렸다가 입력하고 신분증 정보도 입력하고 난 다음에 조명 하나 바꾸고 얼굴 인증 띡! 실패하면 또다시 처음 화면으로 복귀. 벽지 하얀 곳을 배경으로 찍어볼까? 싶어서 배경 한번 바꾸려면 다시 또 개인정보에 핸드폰 번호, 동의 체크, 인증번호 입력, 신분증 인증, 정보 입력하고 난 다음에 배경 하나 바꾸고 얼굴 인증 띡! 실패하면 또 또 다시 처음부터. 이번엔 헤어스타일을 바꿔볼까? 개인정보, 핸드폰 체크, 인증번호, 신분증 띡! 또 또 또 처음부터. 이걸 열한 번을 했어요. 열한 번을. 핸드폰 문자 칸에 받은 인증번호만 열한 개가 모여있다고. 드래곤볼도 이 정도 모으면 소원을 들어줘. 나는 왜 안 들어줘? 내 소원도 들어줘! 소원이 뭔데요? 죽어! 근데 여기서 진짜 열받는 게 뭔지 알아요? 다음날 아침에 고객센터 전화해보기 전에 마지막으로 해보니까 이번엔 또 얼굴 인증이 된다? 왜? 안 알려줘. 죽어 좀!